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웃다 보면 마음이 즐거워지고요. 마음이 즐거우면 일도 잘 풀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우선 첫 시간은요, 정선생이 매일매일 직접 매매하고 있는 계좌부터 오픈해 드릴게요. 11월 9일 종목 M게임 매수가는 10,750원 이하. 제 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문자 보내드리면서 M게임 34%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11월 24일 종목은 한국 BNC 매수가는 18,300원 이하. 지난주 매도하면서 6거래일 만에 53% 수익 실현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 많은 분들께서 감사 문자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문자 내용 보시면은 제 영상 보시고 급등주라고 해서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그래서 M게임 사세요 답장 보냈습니다. 답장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또 답장이 왔어요. M게임 수익 받네요. 공짜라서 이런 거 안 믿고 속름셈 치고 문자한 건데 계속 영상 지켜보다가 뭔가 믿음이 가서 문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제 쿠폰 아이스크림까지 보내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요, 우리 여러분들도 급등주, 추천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무료로요. 자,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하단 제 번호 제가 오픈했습니다. 제 하단 제 번호로 급등주 또는 귀찮으시다면 숫자 1, 2, 기역, 니은, 물음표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이 아무 버튼 눌러주시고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의 종목은 게임빌입니다. 우선 기사부터 볼게요. 기사 보시면 게임주 약세, 게임빌 12%대, 펄어비스, 위메이드, 컴투스는 8% 안팎 급락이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죠. 현재 NFT 게임 메타버스 업종들이 차익 매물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빌이나 게임주 보유하신 분들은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 제가 속 시원하게 답변을 드릴게요. 자, 최근 시장에서 게임주 대장을 역할을 해왔던 위메이드. 자, 위메이드 게임빌 주가 차트 보시면요. 갑자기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도 아마도 예상은 다들 하셨을 거예요. 자, 위메이드는 21선 이탈해 주는 모습이 나와 주었지만 최근 위메이드보다 더 강했던 게임빌은 아직 21선이 이탈하지 않았죠. 자, 하지만 이 19만 원대에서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나 많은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만약에요, 다음 주 안으로 위메이드 21선을 회복해주고 게임빌도 21선 이탈하지 않는다면 재차 NFT 관련 게임 종목들 시세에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올려주셔도 되시고, 하지만 위메이드 21선 회복해주지 못하고 게임빌 역시 21선 이탈한다면 당분간 NFT 메타버스 관련 업종들 하락 가능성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중 줄이셔야 됩니다. 비중 줄이시고 반도체나 바이오 섹터, 자, 이 반도체나 바이오 섹터를 주목을 하시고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님들 21선 이탈하는지 또는 위메이드와 게임빌 주가 같이 확인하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게임빌 주주님들 바쁘셔가지고 위메이드와 게임빌 확인하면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시다 하시면요, 해결 방법이 있죠. 자, 밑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 전화번호, 제 번호 오픈해 드렸으니까 여기에 게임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해서 확인해서 대응 전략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무료입니다. 정말 좋은 기회인데 생각할 것도 없어요. 손이 느리시고 바쁘신 분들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에요. 자, 다시 게임빌 설명드려볼게요, 여러분. 자, 그리고요, 여러분 혹시 게임빌 장기로 보시는 분들 계세요? 장기로 보시는 분 손 드세요. 자, 손 드세요. 자, 조심스럽게 제가 말씀드리지만요. 지금 게임빌이요, 성장성을 보고 장기로 투자하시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저는요, 주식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현재 게임빌은 장기 투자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게임빌이 이제 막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었다면 앞으로 성장성 분석하면서 변동성을 인내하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자, 위메이드나 게임빌 이런 게임 업종들 많은 건 1000% 이상 상승이 나온 상태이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차익 매물이 나와서 며칠 만에 20%, 30% 이렇게 손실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주식 매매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 12월 연말 여러분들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종목 상담과 함께 정말 중요한 목표가 그리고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 리딩 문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 이거 뭐라고요? 맞습니다. 무료예요, 여러분. 무료인데 고민할 거 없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핸드폰 꺼내주세요. 핸드폰 꺼내주시고, 자, 문자 쓰는 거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숫자 1, 2 아무거나 기역, 니은 버튼 아무거나 누르세요. 자, 무조건 문자 오면 제가 전화 드릴 거니까요. 자, 010-6763-1332번 이 숫자 제 전화번호만 똑바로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은 제가 바로 도움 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반도체 바이오 섹터 관심 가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반도체 바이오 섹터 12월 달에 급등할 종목 제가 3개 찾았어요. 이 3개를 찾았는데 이 종목 또한 문자 주시면 제가 또 뭐라고요? 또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오픈해 드릴 건데 요것 또한 여러분들 꼭 잡아가세요. 12월도 저 정선생과 함께 수익의 계좌 따뜻한 겨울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되었는데요. 오늘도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포트 관리해드리는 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